아, 아, 여 아, 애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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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 아, 안 해줬어 아, 아, 어 아, 좀 시키고 케어 좀해줘야 아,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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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 도가 딸 리네. 어, 뭐야? 여기 빼도 되 잖아? 어, 이 아저씨, 큰데. 별론데, 지명도가 그렇게 높은 높은 아저씨도 아니었어. 여기 쓸데없이 지명도가 높네. 어, 알았다. 여기다가 넣으면 되겠다. 와, 그래도 안 돼? 얘보다 어떻게 지명도가 더 높아야 되는 거지? 얘가, 가 제일 높은 거구나, 지명도가. 근데 얘보다 더 높아야 된다고, 지명도가? 아, 그러면 얘를 넣어야 되는 거구나. 얘가 지금 어디 있지? 여긴 다른 애를 넣으면은 커버가 안 돼. 나 이렇게 가야겠다. 이 아저씨는 약간 밸런스가 필요가 없어. 해고하고 나도 날. 난 가야겠다.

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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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안 나오냐? 음식네이 끝나서 그런 건가? 스캔들 그룹社长. 오래시네. 근데 아 근데 아마 승진 시켜서 그럴 거예요. 승진 시키면은 돈이 더 나가니까. 아니 저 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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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야겠는데? 아, 솔직히 여기에 이런 비싼 비 비싼 이 SSR 안 넣어도 되잖아요. 마 아니 잠깐만 이런 인재가 있었으면은 다른데 넣으면 됐었는데. 얘 좀만 업글시키면 여기다 대신 넣을 수 있겠는데, 근데 다른데 필요한 데가 없어. 음, 필요한 데가 없어. 그냥 저 SSR 팔아도 되겠어요? 아니 이렇게 하니까 7 6 2만이 나오는데 잘라. 세나도 잘라. 나나 최대한 이익을 내자고요. 그 사원 나

まだまだ若いもんには負けるぞうまくいっとなうまくいっとなうまくいっとなうまくいっとな,くっとな予定通りの結果です今回の営業結果です素晴らしい結果ですね 오케이, 넌 뭐하는 애야? 오케이, 주주총회거든요. 와, 아, 좋아! 단기 매출이랑 인재관리는 매우 좋음인데, 순자석이 1 1억인데 나쁨이야? 너무한 거 아니야? 소 아니 저 파마 파무머리 <목소리> 너무 눈에 띄네. <목소리>

와 아, 이거 메인은 돈으로 돈으로 그냥 해결하겠는데 <laughs> 메인은 돈으로 그냥 다 해결할 것 같아요 그러게 이제 할머니 쉬고 원장님 쓰는 게맞 맞다. 頑張るぜ社長 よっしゃ、任せとけ。俺 <music>、多分。クヤギッソ。成功させてみせましょう。いいいにしましょうね。<music> <music> 有ょっな会にしてやるないた。 ジャンジんが稼ぐとするかのいい、ね、うん、まさかのうん、ね、まだダメだ <laughs> ラッティーまだまだ若いもんには負けるぞ今回の営業結果です素晴らしい結果ですねみんな、よくやったぞ株価ア,アップだ 뭐 더할게 없는데? 그냥 쭉 갑시다? 다

よっしゃ営業開始だあっ今日ネねト、ねね <laughs> ね、ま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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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ま 素晴らしい結果ですねサブカアップだ 레벨업 시켜야지 와 <laughs> 순자산도 좋음 떴어

이 여자도 박사? <laughs> 아이제 이제 별로 이제하로영지하아 싶지 않아. 아, 이이여이이여자이도이도이여자이이여자이도이이도이 이제, 이제

で,でかーダメだダメだくかったな上手ったな、上手くいい今回の営業結結結果果果ででですすす素晴らしみんなよっアップだ<ス>

오오. <목소리도> 이 아, 있는 건 아니고 저 건물 이사 비용이 100억이래요. 여기서 갚으라는 건뭐 뜻은 안 왔어. 이벤트 신으로만 나왔었거든요.

素晴らしい結果ですね株価アップだ株主総会が近いですよっしゃ営業開始だ ラッポッポッポッラッキーじゃまだまだ若いもんには負けんぞ今回の営業結果ですあ、ね、イベントだ。 드디어 호쇼 잡는 건가? 가사 가사 드디어 2회에 올랐어요 이제 남은 건 1인 호쇼 코채는 뿐이에요 드디어 때가됐군 그럼 다음 주주총회는 호쇼가 오는 건가? 그렇겠죠? 분명 호쇼 파놈들을 청동원에서 쳐들어올 거예요 <laughs> 그렇군 최종 결전은 딱이겠는데 이렇게 된 이상 총력전이다. 우리도 최강의 진영으로 맞서자. 네, 우리 반드시 기요 카스가 써. 어, 저장. 가자. 요 코아마 정상으로. 아 단기 매출은 보통이지만 나머지가 좋으니까 됐어. 그러네. 저 미소노랑 사이키랑 다 있네요. 어네 아, 딜러 써봤어요. 안마기스던데요 가자. 가부노시 쏘카이, 이소고 시작되겠군. 하이. 네. 야. 아이고 안녕하신가 가스가 사장 에리. 오늘은 우리도 질문을 좀 하고 싶어서 이렇게 왔지 열러 식구네. <laughs> <laughs> 이 정도 나이는 앉을 게도 없다. 쫓아내버리겠어. <웃음> <웃음>

랭킹이 높아 랭킹이 업아졌이드피라미드 꼭대기에 올라왔군 200만엔? 대박 다 <laughs> s 나, 바, a 나 n 오래가, 마켓, 다 땀, 하이. 어. 리 <laughs> 땀, oh. <Nick> 왔네. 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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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laughs> 와 에리 멋있어 에리? 아 정당방위 맞죠? <laughs> 그래도 한국이었으면 정당방위가 안됐을 것 같은데 見事じゃったの。これも彼氏のおかげじゃ。お主になら。